매일 이 시점에 배변을 할 수 있다면 장수 체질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일상생활에서 모든 사람은 배변을 해야 하며 배변의 빈도는 하루에 십이 회 정도가 되어야 우리가 하루에 생산하는 대사 노폐물과 노폐물이 시간 내에 배출될 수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모두 가지고 있는 변비의 문제, 변비의 발생은 일일 수분 섭취량이 너무 적은 것과도 관련이 있을 뿐만 아니라 일부 변비 환자의 경우 체내에 노폐물과 독소가 장기간 축적되면 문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장염을 일으키기 쉽습니다. 아니면 대장암, 심각한 질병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세요. 따라서 일상생활에서 좋은 배변 습관이 우리 몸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사실 매일 이 시간에 배변을 할 수 있다면 장수 체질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아보세요. 실제로 우리 몸에서는 매일 수많은 쓰레기와 배설물이 생성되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식사를 하고 나면 우리 몸도 이때 독소와 노폐물이 배설될 수 있게 되는 상태입니다. 몸에서 배출되면 우리 몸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서나 아침 식사 후에 배변을 하면 우리 몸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장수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때 배변을 할 수 있다면 신진대사 속도도 빨라지고 몸이 완전한 이완 상태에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오래 살고 싶다면 최선이다. 매일 배변할 시간을 선택하세요. 실제로 배변은 건강의 척도가 될 수 있습니다. 아래 편집자는 배변 빈도를 대중화합니다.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비교적 건강한 사람의 경우 하루에 십삼 회 배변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랫동안 배변을 하지 않으면 변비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하루에 십삼 회 배변을 유지할 수 있다면 적시에 배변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장내에 남아있는 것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수분이 흡수되어 배출이 어려워지고 유해한 독소와 노폐물도 흡수되어 건강을 위협하게 됩니다. 좋은 배변 습관을 갖는 것도 우리의 건강과 장수를 위해 매우 필요합니다. 아주 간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를 실천하지 못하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도 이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국 변비는 우리 몸에 매우 해롭고 쉽게 구취나 위장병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일상생활에서 물을 더 많이 마시는 것이 매우 필요합니다. 실제로 더 건강하고 미래에 더 오래 살고 싶다면 아침에 일어난 후나 아침 식사 후 십이 시간, 즉 팔십구 시쯤에 일상생활에서 좋은 배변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아침에 배변 사이에 배변하는 것은 우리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또한 적시에 몸의 독소를 배출하고 장의 손상을 줄여 몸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